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날씨가 갑자기 서늘해졌죠. 갑자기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올여름은 뭐 덥고 비오고 덥고 비오고 하더니 갑자기 가을이 왔네요. 이렇게 날씨가 갑자기 선선해질 때는 계절성 우울증이 찾아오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실 텐데 어, 너무 넋놓고 있다가 작년에 저처럼 훅 하고 말리지 마시고 감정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바라보시고 계절성 우울증에 너무 깊게 빠지지 않도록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한번 잘 자신을 관찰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는 동생이랑 얘기를 하다가 그 친구가 저한테 했던 얘기에 대해서 오늘은 같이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나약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만큼 강하게 태어나지도 않고, 더군다나 사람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외부 상황에서 들어오는 스트레스에 대처할 수 있는 힘의 크기나 성향 자체를 다르게 가지고 태어나잖아요. 그런데 어떤 문제에 직면했거나 어떤 상황에 대처할 때 세상에서 요구하는, 세상에서 바라는 그런 위인들처럼 강인하게 문제에 직면하고 대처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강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한국 사회에서 종종 많이 강요하는 게 뭐냐면, 어, 아파도 학교 가서 아파라, 개근상 타야 된다, 그렇게 꾸준하게 못해서 넌 어디다 써먹겠니, 뭘 어떻게 해서 그게 성공은 하겠니, 뭐가 되겠니, 그렇게 나약해서 도대체 세상을 어떻게 살려고 그러니. 글쎄요, 나약하면 나약한 대로 살면 되지 않을까요? 심리적으로 나는 되게 약한 사람인데 내가 타고난 거는, 내 기질은 굉장히 약하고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에 비해서 그렇게밖에 어, 가지고 태어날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한테 가서 너 너무 약해, 너 계속 더 강해져야 돼, 이렇게 해서 한다고 한들 그 사람의 마음이 강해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이 높아지고, 혹은 또 문제를 바라보는 어, 심리적으로 문제들을 대하는 태도나 이런 것들이 개선되고 달라질 수 있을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또 이렇게 질문하실 거야. 아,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세상은 어, 험하고 해결해야 될 문제는 많고 언제나 이런 문제들이 자꾸 생기는데 그럼 어떻게 맨날 문제가 닥쳤을 때 해결하지 않고 도망갈 거냐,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물론 아니죠. 물론 자기 인생이니까 자기한테 닥치는 문제들은 분명 본인이 해결해야 되고 뭐 남이 대신해 줄 수도 없어요.
부모가 대신해 줄 수도 없고 배우자나 친구가 대신해 줄 수도 없죠. 학교도 물론, 회사도 물론 누구도 대신해 줄 수는 없어요. 어차피 결론은 본인이 다 해결하게 되어 있고 본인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아, 나는 이렇게 조금 다른 사람보다 심리적으로 좀 더 약한 사람이구나. 내가 그래서 이런 문제가 닥쳤을 때 다른 사람들처럼 무덤덤하게 있지 못하고 자꾸만 도망가고 싶구나. 아, 나 자꾸만 이게 너무 힘들구나. 이렇게 자꾸만 마음이 가라앉고 자꾸만 이렇게 나를 끌어내리게 되는구나. 나는 이런 정도의 크기를 가진 사람이구나를 인정하면요. 그 다음에 뭐가 되냐면, 문제가 딱 닥쳤을 때, 그래, 내가 가지고 있는 크기가 저 사람만큼 크지 않으니까 내가 이렇게 문제를 막 담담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이는 거는 사실 어려워. 그런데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내 문제니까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처음에 내가 내 그릇이 이만큼이야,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의 크기가 이만큼이야 라는 인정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계속 비하하고 뭐 자기를 남이 나를 보듯이 평가하고, 사실 넌 왜 이렇게 나약하니? 이런 걱정이, 어, 너는 왜 이렇게 나약해? 그래서 세상을 어떻게 살려고 해? 이거는 걱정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그냥 비난이죠. 상대를 평가하는 거죠. 부정적인 평가죠. 진짜로 상대를 걱정해서 하는 말이면 너의 마음 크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대처하는 힘이 약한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지 네가 더 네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고 직면할 수 있을 만큼 너의 마음 크기가 더 커지고 너의 힘이 더 커질까? 그걸 얘기하는 게 진짜 걱정이죠. 어떻게 할래? 그래서 어떻게 살래? 이거는 비난 아닌가요? 근데 우리가 주변 사람들, 특히 아주 가까운 사람들의 비난에 굉장히 익숙해 있다 보니까 어, 굉장히 심리적으로 가까이 있는 사람들로부터의 평가와 비난에 익숙해 있다 보니까 우리가 나도 모르게 특히나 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약할 때 아주 자주 스스로를 비난하고 평가하는 일에 나도 모르게 젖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남처럼 나를 바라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 제가 얘기하는 게 나를 인정하라는 말이 사람들이 자칫 잘못하면 내 말은 다 맞고 당신 말은 틀리다, 당신이 뭘 하냐, 이렇게 말하라고 그렇게 생각하라고 하는 말은 아니에요. 그냥 그게 무슨 말인지 다 아실 거예요. 그래, 뭐 어쩔 거야. 어? 그래, 나는 이렇게밖에 못한다. 어쩔 거야. 아, 배째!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나는 왜 이렇게 나약할까? 나는 왜 이렇게 나약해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까? 매번 이렇게 매번 도망치고 싶고 매번 이런 문제들이 힘들면 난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진짜 남처럼 나를 바라보는 거잖아요.
남이 나를 평가하는 마음으로 나를 평가하고 있는 거잖아요. 적어도 나랑 내가 제일 친하고 나를 내가 제일 잘 알아야 되고 내가 나를 가장 잘 인정해줘야 돼요. 자꾸만 남처럼 음, 나를 대하니까 내가 어디 가서 내 마음을 의지할 수가 없어요. 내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으니까 자꾸 다른 사람한테 가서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나를 인정해줘, 내 마음이 어떤지 들여다봐줘, 내가 그게 잘못한 게 아니라고 제발 얘기해줘, 그러면서 자꾸 타인한테 의지하고 타인한테 의지하면서 또 원하는 대답을 받지 못하면 거기서 또 다시 상처받고, 그러다가 여러분이 솔직히 말하면 에너지 뱀파이어가 되실 수도 있어요. 상대한테. 다른 사람하고의 거리를 지키면서 지내야지만 건강하게 자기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데, 어떤 누군가가 계속해서 나 좀 봐줘, 나 좀 인정해줘, 나 좀 잘못하지 않았다고 얘기 좀 해줘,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 계속 그렇게 요구하고 인정을 바라고 말하지 않아도 해달라고 그거를 계속 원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타인이 그걸 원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여러분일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 내가 나를 제대로 인정해주지 않고 내가 나와 가장 친하지 않기 때문에 내 주변에 나를 제일 잘해주는 사람한테만 자꾸만 내가 해야 될 일을 원하는 거예요. 타인한테. 그래서 때로는 타인에게 내가 에너지 뱀파이어가 될 수 있는 거고요. 때로는 나르시시스트 같은 사람들한테 이용되기도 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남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과 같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본질은요, 심리적으로 내가 약하냐 강하냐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사람은 누구나 다르게 태어나요. 약하게 태어날 수도 있고 강하게 태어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처럼 너무 많은 일을 겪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아, 세상에 이런 일도 있는 거구나 하면서 겪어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론 저같이 살고 싶냐 물어보신다면 아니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저도 물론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저한테 와서 나는 왜 이렇게 나약할까 라고 물어본다면 넌 당연히 나약할 수밖에 없지. 왜? 가지고 태어난 것도 그만큼밖에 가지고 태어나지 않았고, 게다가 그렇게 막 그래야 될 환경도 아니었고, 그런데 가장 문제는 뭐예요? 나는 너무 나약해 라고 나 스스로를 남이 보듯이 나를 평가하고 비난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 살면서 나약하면 나약한 대로 살면 되죠. 아니 솔직히 좀 모든 사람이 다 이순신 장군처럼 나라를 구해야 됩니까? 직장 다니다가 솔직히 그 직장이 아무리 남들이 다 좋은 직장이라 그래도 내가 못 견디겠으면요 그만두는 거예요. 좀 나약하면 어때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야지. 왜 모든 사람들이 다 남이 가진 기준에서 남이 하라는 생각대로 남이 해야 된다는 방향으로만 걸어가야 됩니까? 나약하면 나약한 대로 삽시다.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리고 나약해도 되고, 그거를 아, 난 너무 약해가지고 이런 건 못하잖아, 이런 태도는 분명 좋지 않겠죠. 그렇지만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거예요. 그렇지만 소리내서 일부러 밖으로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내가 내 자신한테 그 얘기는 해줄 필요는 있어요. 내가 좀 약하게 태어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마음그릇이 아직 거기까지 갈 수가 없으니 내가 너무 힘이 들 때 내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잘 관찰하고 내가 더 나빠지지 않게 내 마음을 내가 잘 보살피자, 이런 마음을 가지면 된다고 생각해요. 요즘 아이들한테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전쟁을 안 겪어봐서 배가 안 고파봐서 어려움을 모른다 이러시는데, 부모가 죽으라고 때리는 집에서 자란 아이들이 또 부모가 제대로 사랑해주지 않고 아동학대하고 가정폭력 있었던 그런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이 전쟁을 겪지 않고 그래서 정말 어렵고 배고픈 걸 모를까요? 그냥 요즘 아이들 이런 식으로 일반화하면서 아이들이 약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저는 그렇게 맞지 않다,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물론 모든 아이들이 학대당하는 것도 아니고 요즘 아이들이 굉장히 더 풍족하게 살아가고 있죠. 물론 제가 살아왔던 시대보다 요즘 아이들이 훨씬 더 편리하고 풍족하게 살고 있죠. 제 아이만 봐도 충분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 아이조차도 저한테 많은 지원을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아이도 마음속에 많은 고통이 있고 학교 다닐 때 왕따 당하고 학교 폭력 당하고 선생님들한테 거절당하고 사람들과 사이에서 계속 고통받았고, 물론 아이가 에이디에이치디였기 때문에 그랬지만 아이들만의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상황이어도요, 전쟁을 겪지 않았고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아서 그 아이들이 배부르고 어려움을 모르고 그런 거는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내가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내 아픔은, 내 고통은 그들보다 더 작다라고 스스로를 평가하고 제발 판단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우울증이 깊어질 때, 제 우울증이 정말 끝도 없는 나락으로 떨어질 때 그렇게 만든 생각이 그거였거든요. 세상에 고통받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세상에 북한에 있는 아이들은 굶어 죽고 있는데 생명이 오가는 그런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고작 내가 겪은 이 아픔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문제가, 내 아이가 그래도 건강하게 살아는 있는데 내가 이렇게 이런 심리적 고통을 어디 가서 얘기해도 되는 건가? 내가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내 고통을 얘기해도 되는 건가? 이것 때문에 제가 속으로 앓고 앓고 혼자 알아서 그게 속에서 다 썩어가지고 진짜로 제가 난 죽어야 되겠다는 생각만으로 버텼던 날까지 갖게 만들었던 게 그 마음이었어요. 나의 아픔을, 나의 고통을 타인과 비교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내가 나약한지 나약하지 않은지를 타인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평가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나는 나의 생긴 모양을 그대로 인정해주고 바라봐주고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면서 살아가면 또 거기서 방법을 찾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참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너무 안타까워요. 왜냐면 저도 몰랐던 얘기들인데 조금 더 빨리 알았다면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를 넘어오는 저의 그 대부분의 삶을 그렇게 고통스럽게 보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요. 그 생각을 딱 깨닫고 나면요, 그냥 나를 보는 시선이 달라지거든요. 나를 보는 시선이 달라지면요, 세상을 보는 시선이 달라져요. 왜 자꾸 타인이 나를 그렇게 나쁘게 평가할 것 같고 왜 타인이 나를 자꾸 비난할 거라고 생각할까요? 참 아, 마음 아프게도 내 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나쁘게 평가하고 비난하기 때문이죠. 그게 옳지 않은 것이라는 것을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상의 모든 시선이 그렇지 않다는 것도 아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 시선을 나에게 주면 나도 타인에게 그 시선을 줄 수 있고, 그러면 세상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오고 가는 시선들이 그렇게 나쁘고 부정적인 비난과 부정적인 평가만 있지는 않을 수 있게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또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이런 얘기들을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이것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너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모양이어도, 어떤 상황이어도, 어떤 형태여도 다 괜찮습니다. 아, 문득 가을이 다가왔을 때 나를 괴롭히고 있는 내 마음속의 아픔들 때문에 너무 힘드시겠지만 하늘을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요즘에 하늘이 참 너무 예쁘잖아요. 세상이 이렇게 넓, 넓고 세상은 이렇게, 시간은, 자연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나는 왜 여기에 이렇게 매달려 있을까? 나는 왜 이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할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도 자연의 일부잖아요. 자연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날들 되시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올게요. 아, 다음에는 제가 사람들에게 받았던 상처로부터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